찐아, 많어. 응? 찐아. 아니, 지금 털이 뭉쳤다니까. 털을 빗어야 돼. 찐아, 털을 빗어야 된다고. 네 이쁜 털을 엄마가 관리 안 해주면 뭉쳐갖고 피부가 따가워서 다 찢어져. 응? 이나, 페르시안 엄마, 예쁘게 하자, 예쁘게. 예쁘게 하자. 예쁘게 하자. 응? 너무너무 예쁘게, 너무너무 예쁘게, 너무너무 예쁘게 합시다. 지금, 머리 빗자. 머리 빗자, 알았지? 응? 아, 머리 빗자. 이거 봐. 이거 봐. 다 뭉쳤잖아요. 이거 안 빗으면, 뭉치면 또, 어디 가야 되노? 병원 가야 돼. 병원 또 깎아야 돼. 이거 다 못 깎아. 이거를, 이는 집에서 한 마리씩 길러, 이건 엄마가 동물이 많아서 이래서 다 못한다고. 근데 이래 해주는 것도, 신이 복 받아봐라. 복 받은 거야. 아까 뭐 추워서 안 돼. 올겨울에는 털이 있어야 안 춥지. 맞지? 응? 이거 봐라. 이거 뭉치는 거. 아, 알았어. 살 파고 들어가면 안 돼. 응? 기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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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어. 알았어. 삐쳤어. 아이, 알았다, 알았다. 응? 이뻐라요. 아이고, 이뻐. 응? 삐어야 돼. 아이고, 아이고, 됐다, 됐다. 하나 없다. 알았어.